야, 그런 거 어떡해, 자세.
어.
어. 야, 그거 어떡해.
어, 죽여라!
요!
죽여라. 죽여라.
야,
열심히 싸우는구만. 오, Hi. 승자는 나와 싸울 특권을 주지. 잘 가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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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라. 어? 어? 거, 겁나 잘 싸워. 어?
<laughs>
어?
자세 왜 이래.
음, 움직이지 마. 내가 총 들 거 안 돼. 어, 잠깐만. 오, 야, 저 사람 총 들었어. 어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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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오, 미친. 미친. 미친 살인마가 저 쫓아와요. 어, 카구팔, 카구팔.
나 총든, 총든지도 몰라.
야, 야, 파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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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이.
아이고.
어이씨.
야, 이거 못 넘어뜨려, 이거 벽.
넘어뜨릴 수 있어.
그 커다, 커다래서 힘으로는 안 될 텐데. 맵을 기울이던가 해야 될 텐데.
아,
호호. 아, 자세 섹시한데?
맵을 이리콤.
내가 더.
왕이 계승할 시간입니다.
<laughs>
어, 님들 바이. 어, 총알 다 썼네. 아, 아, 오, 야스.
아, 이상한 소리 내지 말라고. <laughs> 쓰레기야.
아, 오, 아, 오씨, 미친.
여러분, 모두, 모두의 나쁜 놈 깡소다를 죽이세요.
안녕하세요, 왕관.
언니입니다.
왕이 계승 제가 했습니다. 오, 미친. <laughs> 잠시만.
넌 끝났어.
예.
예.
주먹 싸움에 치사하기. 어?
뭐야 이거?
어?
뭐야?
어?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
어이없네.
어, 이거 없네.
에이?
어, 채팅 어떻게
채팅 어떻게 쳐? 나도 궁금해. 왜 우리 둘만 싸워?
이겼다. 디 에스.
안 돼!
아, 엔터키네, 엔터키.
내 목소리 들린다.
아, 우.
아, 나 왜 자꾸 저기 걸려서 아프냐고. 어, 나, 아, 잠깐만, 나 죽었잖아.
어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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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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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아,
<coughs> 야, 한꺼번에 덤벼라. 미안합니다.
아, 또 죽었어.
네.
저 프로펠러 개사기야.
예.
<laughs>
야, 저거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?
이거 뭔데? 오, 잠만, 잠만, 잠만. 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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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다 꺼지세요.
아니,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잖아.
다 꺼지세요. 오, 미친, 싫어. 바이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아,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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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꺼져, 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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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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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지란 말이야. 오, 총알 다 썼다.
와, 강목이 봐, 쩐다.
아, 어.
안 돼! 오, 근데 이겼어.
나이스!
오.
총 들고 지냐?
사람 아닌 듯.
개빡친다. 개빡친다.
우와!
오, 예, 예.
<laughs> 잠깐만, 어디
오,
안 돼!
날아가냐?
<laughs>
오, 오. 님들 수고. <laughs> 님들, 어씨.
나이스!
아, 맵이 어떤 맵일지 몰라서 움직이질 못하겠어.
야, 저거, 저거 내려 찍는다.
아, 잠깐만, 나 왜 뛰어내려?
아이. 어, 씨.
뭐야?
편하게 게임 하려다가. <laughs> 오, 야, 나 어디.
그노를 떡으로 만들어버려.
오.
하!
와, 스킬.
이야. <laughs>
<laughs>
뭐야, 이건 또. 어, 저.
어.
뭐야, 야, 파랑이 죽는다. <laughs> 아까비.
야, 너네 데미지 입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살려줘!
잘 가라. 빨강아. 어?
아, 뭐야? 초록색 뭐야?
안 돼!
님들 수고.
안 돼!
어, 씨, 미친.
<laughs> 가만히 있다 이기죠?
원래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더라.
나 잡에 왜 저래? 나 잡해봐.
야, 우리, 우리 조금 피해 있다가, 오!
일로 와. 어, 저.
오!
<laughs>
오! 오! 오!
와. 와, 야.
저 위에 봐.
그, 저, 저 미니건 같은데?
저거 어떻게 먹어?
몰라. <laughs>
몰라.
아니, 위에 있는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, 이 쓰레기들이.
옆으로, 옆으로 해가지고 타고 올라가야 돼.
예?
아니, 내가, 내가 시도해봤거든. 근데 안 돼, 저거. <laughs>
나이스!
아이씨.
<laughs>
와, 이거.
밀어 넣어버렸죠.
어? 어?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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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 오.
와, 이거 생각도
뭐지?
님들, <laughs> 님들 뭐 하심?
못했다.
킥.
<laughs> 뭐야, 이거 러닝이야? 잠깐만, 나 왜, 아, 아직 살았네?
오, 미니건이다. 미친.
아, 죽었다. 우와, 미쳤다, 그거. 뭐야, 데미지 쩐다.
저 어디 가죠? <laughs> 저 어디 가죠? <laughs> 저 어디?
아니, 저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
<laughs> 그니까.
이리콤.
아, 발로 차지 말아주세요.
이리콤.
아파요.
이리콤. 이리콤. 개뚜까 맞아야지.
아이, 쓰레기야.
<laughs>
아, 또 죽었어.
어, 나 잠깐만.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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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
아, 아까워.
이제 수고, 수고, 어, 어, 아, 죽어라. 죽어라.
야, 무슨 이 게임 끝이 없어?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아니, 나 치지 말라고.
<laughs> 아니, 치는 게임인데 안 쳐서 어떡하게요.
아, 내 시체 떨어지잖아. 머리 걸렸어.
오, 아이, 바이.
<laughs>
음, 흥미로워요. 야, 손 들어라.
아니, 바로 죽여버리면 어떡합니까, 아저씨.
<laughs> 저리 가. <laughs>
어, 뭐야, 나 칼 들고, 칼 들고 날아갔어.
근호 뭐해?
야, 앉아. 앉아. 앉으라 했다. <laughs> 어, 미친.
어?
<laughs> 뭐야, 그놈이.
<laughs>
좀비처럼.
때리지 마.
뭐야.
근호야, 우리 소다 죽고 나면 싸우자.
뭔 소리죠?
<laughs> 뭐야, 그놈.
어디로 올라와? 어? 올라왔네? 야, 저 사람 총 들었다.
안 돼, 잠깐만, 나 총 흘렸어.
그렇다면 그 총은 파랑이 겁니다. <laughs> 파랑님 만세. 파랑님 만세. 파랑님.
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?
이거 화염, 화염방사기다.
아니, <laughs> 저기요. 야, 이 잔인한 여자야.
<laughs>
어, 나 죽었음.
너 무릎 꿇고 뭐해?
나, 나 갑자기 죽었어.
너 세레나데 하는 거 아니었어?
안 죽었잖아.
아닌데, 사, 저 새끼가 쓰레기가 진짜.
<laughs> 이리콩. 어, 나 갑자기 죽었어.
이상한 자세로 앉아있지 말아줄래요?
<laughs>
촉촉촉촉촉촉촉촉촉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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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총 들었다.
소다부터 죽여! 나 치지 말고!
우리 여기서 싸우지 말자.
나 치지 말고!
<laughs> 우리 여기서 싸우지 말자.
언니 살려줘!
저 파랑이 죽여. 어, 뱀이다.
뭐야 저거? <laughs>
빨리 파랑이 죽여. 어, 애답이다, 애답.
그날 점프!
아, 미친.
쟤네 무슨 유도미사일이야?
나만 총, 나만 총 없어?
그녀야 쏘다 맞출 수 있겠다.
저런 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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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함, 근호님. <laughs>
<laughs> 병신.
야, 저 지렁이랑 너랑 색깔 똑같은데 너도 저거인 척 몸 흔들어봐. <laughs> 다리 말고 몸 흔들라고.
뭐 하는 거야?
어, 자기가 잡아먹히는데?
야, 오지 마라.
<laughs> 야, 근호 자기 새끼들한테 잡아먹히는.
오, 오. 오, 뱀, 뱀 계열이라는데?
<laughs>
아깝다. 뭐야, 이거.
이거 뭐냐?
누가 봐도 부서질 것 같다. 하, 하, 하. <laughs>
<laughs> 뭐야, 언니?
두 분, 두 분 나가리 하시고요. <laughs> 일로와.
내가 근호 발목 잡았어.
쫄? 쫄? 꺼져.
아씨.
아무것도 못하게 하지 말라고. 나 아무것도 못한 거 아니라고. 잘했다고!
<laughs> 아무것도 못한, 꺼져. <laughs> 다 꺼져, 다 꺼져. 다 뒤져라. 어?
응, 아니야.
어, 느낌표 뭐냐?
<laughs>
뭐야, 야, 저 보라색 왜 남아있어?
야, 이게, 이거 뭐야?
야, 나 죽는다. 나 죽어.
안 돼!
오예!
하...
아!
어?
<laughs>
나무인 척 하지 마시죠.
난 나무다.
색깔이 너무 튀는데?
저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어, 어, 알아.
저 개구라야.
아이씨, 아, 짜증나.
<laughs> 아, 언니!
저 새끼 무슨 총만 보고 저렇게 빠르게 뛰어와?
나 근호님 뭐야?
<laughs> 오, 야, 이거 옆으로 밀리면 뒤진다. <laughs>
아, 저기요.
한 마리 남았다.
사람을, 사람을 이렇게 세게 던지면 어떡하시죠?
어, 뭐야, 저 위에 저.
오, 야, 절대, 절대, 절대. 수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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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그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<laughs> 소환이 봐.
안녕, 안녕히 가세요.
아, 나, 야, 나 돌에 숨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<laughs>
야, 초록이 영원히 고통받는데? <laughs> 야, 야, 니가 와라. 쫄았냐? 야, 니가 와라. 쫄? 쫄? <laughs> 쫄?
어, 뭐야?
<laughs> 쫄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역시 꿀자리는, 어,
안녕, 못하는디요?
오, 어.
아!
우후!
이거 근데 마지막이 뭘까?
내 맵 진짜 많다.
맵 한 바퀴 더 돌면 마지막 아닐까? 내가 못 들었어. 죽여. 오, 토미 건. 아, 에이케이.
나이스! 새로운 총! <laughs>
어!
다 꺼져.
<laughs>
다 꺼져. 다 꺼져. 다 꺼져.
인성 진짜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
뭐야. 뒤졌네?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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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어? <laughs>
<laughs> 안 소라니.
형은 무슨 형이야. <laughs> 어, 나 여기 들어가 보고 싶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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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.
잠깐만, 여기 어떻게 들어가?
다 꺼져. 들어오지 마.
<laughs>
<laughs> 입주민 안 받습니다. <laughs> 입주민 안 받습니다. <laughs>
와, 저분 인성 쓰레기 진짜.
들어와.
<laughs>
<laughs>
그냥 싸워, 뭐 하는 거야. 더 안 굴러올 것 같구만.
일로와. 들어와. <laughs> 이건 최상의 자세다. 싸우기. 아니, 미친. 개처만해.
근호야, 힘을 내! 자세 봐.
예.
<laughs> 엉덩이 자세 봐. <clears throat>
오야, 이거 좀 불안한데? 오야, 잠깐만. 이 싸울 때가, 싸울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싸우긴, 싸울 때, 아.
어, 나 왜 이김?
뭐야?
안녕하세요. 왕위를 계승하시죠.
<laughs>
내가 임금이다. 이렇고!
오.
오, 잠깐만. 미친, 미친. 이거 잘리는 거였어.
안 돼!
수구리. 이제 이곳의 왕은 저입니다. 나으리, 꺼져. 꺼져.
아야야. 아, 근호랑 세트로 날아갔어.